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불의를 당한 사람에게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지게 하신다. 시편 103편 6절입니다. 나는 빛으로서 세상에 왔다. 그것은 나를 믿는 사람이 어둠 속에 머무르지 않도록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12장 46절입니다. 내 삶이 두려움과 걱정으로 휩싸이면 하나님은 도움자가 되셔서 내 삶 한가운데 마치 아침이 오는 것처럼 다가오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갇혀있는 이들을 자유하게 하시고 눈이 먼 이들을 보게 해 주십니다. 주님의 바람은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어 사랑으로 충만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수리남에서 폴커 슈츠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